안녕하세요, 모블모블의 모블리입니다. 오늘은 샤오미 비지니스 백팩을 가지고 왔어요. 아, 저는 백팩을 많이 사용합니다. 왜냐하면 차가 없, 왜냐하면 전자기기를 많이 가지고 다니거든요. 제가 전자기기를 안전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가방도 많이 써봤어요. 뭐 십일 인치 아이패드가 간신히 들어가는 아주 작은 가방부터 십육 인치 맥북 프로를 위한 백팩까지 뭐 많이 사용해 왔는데요. 십육 인치 맥북 프로를 사용하는데 이게 진짜 무거워요. 그래서 크고 무거운 노트북을 가지고 다니기에 좋은 백팩을 찾다가 이 가방을 찾게 됐어요. 일단 가격이 이만 원입니다. 이만 원. 이만 원으로 어떻게 가방을 만들지? 신기하죠? 어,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굉장히 놀랐습니다. 제가 가방을 알아볼 때 몇 가지 기준이 있었는데 일단 무게가 가벼워야 돼요. 왜냐하면 노트북이 무거우니까 가방이 가벼워야 돼요. 그런데 얘가 지금 칠백 그램입니다. 가벼워도 이 모양새는 항상 잡혀있는, 그러니까 좀 안에가 단단해서 안에 있는 전자기기들을 잘 지켜줄 수 있어야겠죠. 그런 가방을 찾았는데 딱 이런 가방이 나왔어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세워 놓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세워놔도 잘 서 있죠? 제가 지금 이 안에 뭔가를 많이 넣어놨는데 이렇게 어디 갖고 왔을 때 이렇게 세로로 세워놔도 쓰러지지 않을 정도로 그냥 되게 그냥 사각사각한 느낌의 가방이에요. 근데 이 디자인은 뭐 특별한 게 없는 그냥 뭐 이런 디자인, 그냥 사각형 사각형 디자인이고 색깔도 까만색, 물론 색깔은 다른 게 있습니다만 그래도 그냥 뭐 밋밋한 느낌? 어떻게 좋게 말하면 모던하고 나쁘게 말하면 좀 밋밋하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지금부터 좀 자세하게 꼼꼼하게 좀 살펴볼게요. 가장 앞에 부분에는 지퍼가 이렇게 있는데요. 전체적으로 이 지퍼가 굉장히 부드러워요. 모든 지퍼가 되게 부드럽게 되어 있어요. 아주 쉽게 밀리고 잘 열리고 닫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너무 쉽게 열려서 걱정될 정도예요. <laughs> 지퍼 마감이 전체적으로 좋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고요. 근데 이 앞에 부분 지퍼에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나요? 예. 이 고무 같은 재질로 코팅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막 만들지 않았구나 이런 느낌이 들죠. 그리고 이거랑 같은 재질로 여기 아래쪽에 요 밑바닥 쪽에 똑같이 코팅이 되어 있어요. 이 밑바닥을 보시면 이런 밑바닥에 지금 제가 이 주 동안 사용했는데 오, 흠집이 거의 없죠? 네, 제가 어디 가지고 다니면서 바닥에 많이 놓기도 했는데 흠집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저도 새삼 아, 이 코팅이 강하구나 하고 느꼈어요. 그리고 뭐 카메라에 보일진 모르겠지만 이런 접합부에 실밥이 삐져나온 데가 거의 없어요. 이런 접합부 마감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정도면 이만 원짜리가 아니라 제가 예전에 샀던 뭐 팔만 원, 구만 원짜리 백팩들 거의 그 정도 가격대 백팩하고 마감이 비슷해요. 되게 깔끔하죠?
그리고 겉에는, 겉에 재질은 뭐 나일론이죠. 다 나일론인데 그냥 물이 튀는 거 정도 막아주는 코팅이 되어 있다고 해요. 요즘에 최근에 비가 좀 많이 왔잖아요. 비를 어느 정도 조금씩 조금씩 맞아도 안에는 안 들어가는 정도 였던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지퍼 끝부분에 보면 아주 작게 미라고 음각이 되어 있어요. 이게 로고가 끝이에요. 그리고 옆에 보면은 어, Yours by Design이라고 그냥 메시지가 있는데, 이건 디자인적인 포인트 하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깔끔한 디자인이에요. 요 앞에 부분을 열어보면 어, 넓고 얇은 걸 넣을 수 있는, 넓고 얇은 아이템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그래서 지금 <laughs> 제가 키보드를 이만한 걸 넣어놨어요. 어, 이만한 키보드가 들어갑니다. <laughs> 네. 그리고 뭐 아이패드 같은 것도 넣을 수 있죠. 아이패드도 넣었어요. 아이패드, 이게 지금 십일 인치 아이패드에 매직 키보드 같이 껴놓은 거거든요. 요거를 세로로도 이렇게 들어갑니다. 꽤 가방 사이즈가 있는 걸 알 수 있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안감이 이렇게 폭신폭신한 재질로 들어가 있어요. 이게 폭신폭신하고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어서 안에 있는 전자기기를 잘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 주머니 두 개 있고, 여기 가운데 주머니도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펜 같은 거 꽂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가 깊이가 어, 책 같은 거 정도 넣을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한 삼 센티미터 정도? 재볼게요. 전문가 기계 같은 캘리퍼로 한 이 점 이 점 오 센티미터, 깊이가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? 첫 번째 수납 공간의 깊이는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두 번째 공간, 여기가 메인 수납 공간이죠. 이렇게 열면 좀 넓은 공간이 나와요. 그래서 제가 뭐 이 안에 카메라 파우치를 넣어놨어요. 이 카메라 파우치는 동봉 제품이 아닙니다. 이건 제가 그냥 넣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안에가 이 정도, 뭐 보통 그 제 파워비츠 프로를 쓰는데 파워비츠 프로가 좀 케이스가 굉장히 크죠. 짱돌이라고 맨날 그러는데, 아, 여기 세로로 이렇게 쏙 들어가요. 그래서 요 정도 두께 다 들어가고요. 그리고 여기에 뭐 카메라 렌즈 이런 거 가지고 다닐 수 있고, 그리고 뭐 에어팟 같은 거 이런 거 에어팟도 가지고 다닐 수 있고, 어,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, 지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여기에 이제 메인 노트북을 넣는 공간이 있죠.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유에스비 스틱을 넣을 수 있게 이렇게 깨알같이 공간을 마련해 놨죠. 이걸 떼서 어, 지금 네, 십육 인치 맥북 프로 이만한 게 들어갑니다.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육 인치 맥북 프로가 거의 가까스로 들어가요. 지금 케이스를 같이 껴놔서 좀 커 보이긴 하는데 뭐 거의 뭐 십육 인치 맥북 프로 정도가 거의 들어갈 수 있는 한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십칠 인치 일반 뭐 게이밍 노트북 이런 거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. 그리고 한 십칠 인치 그램, 그램 십칠 인치는 들어갈 것 같아요. 한 십오 인치 노트북은 아주 쉽게 쉽게 들어갈 것 같고요. 노트북 수납 공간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이 재질도 단단하면서 폭신폭신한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잘 돼 있고, 뒷면에 어깨끈, 백팩은 어깨끈이죠. 백팩은 어깨끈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깨끈도 여기 겉감이 이렇게 돼 있고 안에 이 어깨끈 안쪽이 메쉬 그릴, 그 그물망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스폰지, 폭신폭신하게 되어 있고 공기가 잘 통하는 재질로 되어 있어서 땀이 잘 안 차게 신경 써서 처리를 해놨고요. 그리고 같은 재질로 여기 등 닿는 부분 다 폭신폭신한 재질로 공기 잘 통하도록 그렇게 처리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요즘에 뭐 백팩들 있는 캐리어 꽂이, 캐리어를 꽂아 놓을 수 있죠. 캐리어 꽂이 있고요. 그리고 네, 이 어깨끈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깨끈이 상당히 좀 두툼해요. 그래서 어깨를 파고 들어가지 않게 되게 폭신폭신하고 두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끈 조절하는 것도 잘 마감이 돼 있어서 끈이 내려간다거나 이런 일은 없습니다. 아, 하나 여기 숨어있는 공간이 하나 있는데 옆에 보시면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. 그래서 지퍼를 열어보면 어, 여기 그물망이 막 나오죠. 이거는 옆에 물병 꽂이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물병을 어, 가지고 다닐 수 있다. 근데 항상 나와 있으면 좀 지저분해 보이죠? 그래서 안에 넣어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주 동안 사용했는데 약간 하드웨어 덕후가 이 가방을 만들었다? 이런 느낌이 들어요. 아, 이 나 같은 놈이 만들었구나. <laughs> 그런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. 안에 들어갈 전자기기에 대한 배려가 조금씩 보여서 저는 <laughs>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했고요. 제가 노트북도 들고 다니고 카메라도 어느 정도 가끔 들고 다니는데 노트북과 카메라를 같이 넣을 수 있는 백팩, 그리고 깔끔하고 그래도 너무 두껍지 않은 딱 좋은 사이즈를 찾아서 굉장히 만족을 했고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노트북 가방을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 어, 일단 가성비 좀 보시는 분들, 그리고 좀 큰 노트북을 메고 다녀야 된다, 이런 분들은 그냥 이거 사세요. <laughs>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말 안 하는데 뭐 이만 원인데 뭐 그냥 한번 사서 써보는 거죠 뭐. 노트북 케이스도 이만 원 하는데 가격이 싸니까 이만 원 가격은 충분히 하는 것 같고요.
어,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예전에 샀던 뭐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했던 백팩들하고 거의 비슷한 정도의 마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가성비로는 거의 생태교란 수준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미 쓰고 계셔가지고 제가 좀 뒤늦게 리뷰를 하는 것 같아요. 전자기기를 많이 가지고 다니는 노트북 백팩을 구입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리뷰했고요. 어, 제가 칭찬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뭐 샤오미에서 돈을 받았거나 가방을 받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샀어요. 제가 찾아보고 제가 직접 사고 좀 만족해서 리뷰를 한 거고요. 샤오미에서 협찬해주면 참 좋겠죠. <laughs> 아무튼 요거 안에 있는 카메라 파우치 요거 빼면 되게 얇아져요. 얇게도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. 이거 되게 바람 빼면 되게 얇아져요. 어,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!